자, 다음 기토일간입니다. 기토일간도 자, 2024년을 보내고 2025년 을사년을 이제 맞이하게 되는데, 을사년의 첫 번째 달은 2월달이 됩니다. 1월 정축은 갑진년 속에 1월이 되겠고요. 그럼 2월이 언제 오느냐? 자, 절기로, 그쵸? 절기로 보죠. 절기로 양력. 자, 올해는 2월 4일, 3일입니다. 보통은 2월 4일이거든요. 근데 2025년 을사년은 2월 3일 22시 49분부터 이렇게 입춘 일시가 이제 도래하게 되고, 3월 5일 경칩, 개구리가 겨울잠을 깨고 나오는 기간까지 한 달 기간이 되겠습니다. 아직 이제 안 됐죠. 지금 제가 이거 찍고 있는 시점은 설명절 며칠 앞두고 있는 이제 날인데, 자, 기토일간 같은 경우는 2024년이 갑진년이었잖아요. 천간으로는 정관, 지지로는 겁재가 이제 들어와서 이렇게 갑기 합을 또 해서 왠지 좀 안정되고 그런 모습이었는데, 2025년은요, 어떤 스트레스나 내가 이제 견디기 힘든 왕관이나 어떤 스타성, 명예, 그 다음에 구설 이런 것들을 줍니다. 2025년은. 그런데 그래도 해결 가능한 어떤 그런 어려움, 고통, 시련을 주는 해가 되겠구나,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왜냐면 편관인데 지지는 이렇게 사화를 깔고 들어왔잖아요. 사화. 그러니까 이 사화는 나를 제왕시키고요. 그쵸? 제왕시키는 모습이고, 정인이니까 살인 소통, 살인 상생하는 기운이 들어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뭐 연애운도 나쁘진 않아요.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편관이 츤데레 같은 남자가 이렇게 인성을 다 갈고 들어왔으니까 사랑과 관심까지 주는 그런 남자가 들어왔고, 직장생활, 조직생활 하시는 분들도 기토일간 분들이 괜찮아요. 이제 편관이니까 새로운 프로젝트, 일, 그 다음에 명함 뭐 이런 것들을 새로운 직함 오는데 인성을 달고 왔으니까 합격증 도장, 새로운 도장을 준다. 이거는 이제 승진도 되고요. 학교에 합격도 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로 긍정적인 어떤 모습입니다. 내가 능히 정인의 제왕으로 버텨낼 수 있고, 자, 이런 전반적인 흐름인데, 2월 달에 이제 무인월이 이렇게 2월 3일부터 오게 되면 천간으로는 겁재, 지지로는 정관의 기운이 들어와요. 그래서 기토일간 같은 경우는 이 겁재의 기운이 들어왔다고 하는 건 일단 어떤 모습이냐? 일단 경쟁자가 들어왔구나. 경쟁자.
자, 나한테는 정관이지만 얘한테는 여기 편관이죠. 무토한테는. 그래서 겁재긴 한데 어떤 공권력이나 어떤 법이나 이런 거 잣대에서는요, 나도 괜찮다. 그렇죠? 좀 안정감을 느낀다. 정관이니까. 그러니까 천간에 겁재가 이렇게 들어왔고 또 목극 토를 해서 이 정관이 또 겁재를 어느 정도는 다스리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여기 또 장생이라고 하기 때문에 이 정관이 나를 생하는 것 같지만 결론적으로 또 겁재를 또 잘해주는 모습이다 보니까 특히 이렇게 인사의 형살의 문제에 기토일간 또한 본의 아니게 휘말릴 수가 있는 어떤 그런 환경이 2월 달에 오겠구나. 그래서 겁재니까 이게 재물의 어떤 재물의 다툼을 가지고 이런 현상들이 있겠다. 형살의 어떤 소송이라든가 구설, 그다음에 조율이 필요한 일들이 생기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기토일간의 요 인목이라고 하는 이제 글자가 2월 달에 들어왔기 때문에 우리가 천간의 글자 중에 요렇게 무토도 장생을 받지만 요 병화도 장생의 어떤 기운이 올라탄다는 거죠. 그러면 자, 요 병화는 정인이 됩니다. 화생토 정인이 되고 이렇게 을사년의 화의 기운에 건록의 기운을 받기 때문에 병화의 기운이 상당히 여기에 이제 장생의 기운을 받는 거죠. 인목에. 그래서 이 정인의 기운이 괜찮다고 하는 것은 특히 겁재와의 경쟁력도 있지만 관이나 인이 이렇게 어느 정도 또 이렇게 정관의 힘을 받은 을사년에 이 편관도 힘을 받는 겁니다. 그 정인까지 하니까 뭔가 합격이나 긍정적인 기운, 정인의 힘이 잘 쓴다. 그 다음에 공부의 시작, 그렇죠? 그리고 어머니가 조금 편찮으셨던 분들은 엄마가 또 힘을 좀 차리는 모습도 되고. 다만 경금이나 이제 신금의 글자들은 토생금 하니까 상관, 식신. 자, 경금은 인목의 절지, 신금은 태지의 기운이니까, 자, 내가 그래도 뭔가 나대고 막 이렇게 하는 모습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절태자라고 하는 것은요, 식신상관은 내가 생하는 모습이니까 여자한테는 어떤 자식의 기운이 되고요. 사업이나 뭐 직장 조직에 이제 계신 분들은 이 종업원, 또는 직원이 이렇게 또 될 수도 있어요. 그런 기운들이 약해지니까 새로 뽑든지 하는 기운, 새로 그만두고 하는 기운, 자식과의 관계가 조금 소원해지는 어떤 그런 모습, 그 정도로 예측을 좀 해볼 수가 있어요. 자, 어쨌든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월운을 볼 때 연운도 같이 봐야 되는데, 자, 기토일간은 음간이잖아요. 음간이다 보니까 지지에 해묘미, 사유축 요렇게 일지가 매칭이 됩니다. 그래서 기해일주, 기묘일주, 기미일주는 해묘미가 보니까 목의 삼합이네요. 그렇죠. 12진살 보는 요령을 제가 쉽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목 삼합은 목은 아 봄이구나. 자, 그러면 을사년에 이 사라는 지지의 글자가 들어오면서 이 사는 사유축에, 자, 이게 금, 가을의 기운이 시작이구나. 자, 봄과 가을의 기운은 서로 반대 기운이잖아요. 그러니까 요렇게 4월은 해묘미한테 역마살의 기운으로 들어와서, 자, 해묘미를 깔고 있는 기토 일지는 어쨌든 이동수, 변화, 움직임, 뭐 이사, 뭐 이런 것들이 운이 이제 들어온다는 겁니다. 내 몸에 어떤 신변의 변화 또 들어오고, 자, 그런 이제 운이 전반적으로 오는데, 그러니까 관인소통돼서 뭐 승진하거나 학교를 합격하거나 남자친구 따라서 또 이렇게 이동하는 어떤, 그쵸? 이런 모습도 있고, 자, 이렇게 이제 2월달 무인월에 인 이렇게 들어오면 2월 한 달 동안은 해묘미 지지를 깔고 있는 요 일지한테는 어떤 모습이냐? 인은, 자, 인오술 화 여름의 삼합이다. 그러면 봄 삼합의 한 단계 윗단계잖아요. 그럼 뭐요? 자, 망신살이 들어오는구나. 망신살. 그래서 자, 일단은 1년 전반적인 기운은요, 역마살은요, 이렇게 사해, 충, 묘사, 격각, 해미, 격각 해서 충이나 격각은 전부 다 이동을 얘기를 합니다. 이동. 근데 이제 격각은 내가 원하는 대로 바로바로 이렇게 딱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뭔가 좀 일의 지연, 답답하게 그래도 변화, 변동이 있겠고, 그리고 사해충은요, 말 그대로 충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해외 해외 여행을 가든 해외 이민을 가든 어떤 해외에 가야 될 일, 출장을 가든 이런 일이 생길 것이고, 또는 이제 관인소통이 이렇게 돼서 하니까 승진이나 어떤 직장의 변동으로 인해서 내가 어떤 멀리 또 이렇게 이동하는 부서나 직장이 이동하는 어떤 그런 일도 생기겠구나. 자, 그런데 이렇게 2월 달에 무인월에는요, 인해 합을 하면서 이게 망신살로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육합을 한다는 거죠. 근데 인해는 육합과 인해 파까지 들어옵니다. 합, 육합, 합충형파에 파가 들어오니 2월 한 달 괜히 또 육합은 뭐예요? 육체적인 합이잖아요. 그리고 정관이 이렇게 들어와서 또 합을 하네. 기에는 정재, 정재와 정관을 이렇게 합을 하는데 그게 또 파가 될 것이고 그게 망신살이다. 그래서 망신살은 잘 감춰야 돼요. 그 망신당할 일이 생길 수 있다. 왠지 이렇게 도덕적으로 법적으로 여러 가지로 이제 조금 불륜의 어떤 이런 모습을 이제 이렇게 하게 되면 망신살 당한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쵸? 나머지 이제 격각이니까 변화 변동이 있겠구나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고, 사유축을 볼까요? 사유축. 자, 사유축은 우리가 금의 삼합이네요. 금의 삼합이면서 이게 가을이죠. 자, 그러면 가을의 기운이 들어왔는데 요렇게 1년에 10의 신살은 지살의 기운이구나. 역마살, 지살 전부 다 이동수 변화 움직임인데 지살은 자의에 의해서 또는 능동적인 움직임이라고 이제 이동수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무인월 2월 달에 이는요, 요게 겁살로 들어옵니다. 겁살. 겁살의 키워드는 뭐냐면 갑자기 재물을 차압당한다든가 갑자기 무슨 일이 생긴다든가 갑자기 겁탈당한다든가 이런 모습이 생기는 거예요. 특히 기사일주 같은 경우는요, 2월달에 조금 조심을 해야 될 게 인사형이 이렇게 또 동합니다. 원래 사가 들어와서 인사형살의 기운이 있지만 또 기사일주 같은 경우는 어떤 정관의 기운이 동해서, 근데 이 정관이 어떤 정관이냐, 겁재정관이니까 유부남이 되는 겁니다. 특히 여자분들. 그래서 괜히 이제 이렇게 밀당하고 하는 과정이 이렇게 들어오고 겁살 갑자기 또 그런 일이 생길 수 있으니까 단돌이 좀 잘 하시면 좋겠고, 기유일주 같은 경우는 인유원진 어떤 이 기운이 동합니다. 왠지 이렇게 기유일주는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특히 식신을 깔고 있으니까 남편보다는 자식이 넘버원인데 왠지 또 이렇게 정관과 이 식신이 인유 원진으로 이렇게 글자가 매칭이 되면요, 기존에 있던 내 남자 남편하고는 좀 내 마음에 안 들어. 그러니까 왠지 눈 흘길 일이 생기면서 또 이렇게 인유 원진에 보면 위에 있는 요 신금하고요, 인에 있는 여기 병하고 또 이렇게 또 합을 합니다. 어? 그러니까 암합을 하는 거죠. 내 남자는 말고 다른 남자랑은 또 이렇게 속궁합을 맞춰보는, 궁합을 맞춰보는 일이 생길 수가 있으니 좀 조심해라. 그렇죠? 그것 때문에 인유 원진이 동할 수도 있다. 또 축인 글자는요, 또 축인도 암합을 이렇게 세 글자가 다 하죠. 그렇죠? 축토에 있는 계신기, 인에 있는 무병갑이 뭐 갑기합, 그 다음에 병신합, 무계합 해서 정관의 이 기축의 이 비견하고 정관이랑 또 암합을 하니까 어떤 비밀사, 그 다음에 회사 모르게 어떤 일의 프로젝트 추진, 인간관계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충분히 발생할 수가 있겠다. 어떤 그런 것들이 예상이 되는데, 자, 일단 신분이나 남녀 구분해서 좀 핵심적인 내용을 알아보면, 기토일간 분들이 무인월, 을사년 무인월에 직장에서 조직이 어떨 것인가. 일단 기본적으로 1년 후는요, 편관이지만 정인을 달고 들어왔기 때문에 이게 우리가 살인상생하는 기운입니다. 살인상생은 뭐냐면 편관은 뭐죠? 일단은 긍정적인 이름은 어떤 내 새로운 감투가 되겠죠. 그쵸? 그 다음에 어떤 스타성, 왕관, 그 다음에 어떤 고통, 시련, 구설, 이렇게 뭐 긍정적인 부정적인 의미가 있는데, 어쨌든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은 새로운 프로젝트와 어떤 그런 자격이 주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나한테 새로운 일, 프로젝트, 내가 뭔가 해야 되는데 잘 해낼 수 있어요. 기토가 사화에는 또 제왕의 모습이고, 지지 정관이 이렇게 들어와서 이 편관을 생하기도 하고, 그쵸? 이 지지에 있는 글자가 정관, 편관, 그리고 이제 정관이 이 겁재를 또 생하는 모습이기도 하니까 회사 조직에서 프로젝트를 맞춰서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팀으로 해결을 해야 될 일이 생긴다. 그쵸? 그래서 이걸 통해서 나중에 뭐 승진이라든가 새로운 어떤 직함을 맡게 되는 일이 생긴다. 그래서 2월 달에 연초에 뭔가 이제 겁재와 함께 일을 도모해서 프로젝트를 잘 하는데, 그 과정에서는 형살로 서로 깎고 맞추고 조정해야 되는 소유가 있겠구나. 그러니까 무조건 내가 옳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만 하면 싸움 나요. 니 잘났다 하니까 그냥 조율해서 좀 내줄 건 내주고 취할 건 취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은 일단은 겁재가 나타났다 하고 하는 것은 센 놈, 센 경쟁자. 그래서 내가 벌어먹는 어떤 이 재물을 내 나와바리를 같이 나눠 먹자 하는 어떤 그런 모습으로 이제 들어와 있다. 하지만 이제 정관이라고 하는 것은 또 사업의 관살은요, 이게 손님의 운이거든요. 손님의 길이니까 손님이 들어오는데 겁재랑 나눠야 되는 어떤 모습이구나. 그 사이에서 또 형살이 이게 동하니까 서로 상도, 앞에서 얘기했던 상도도 지키고 지킬 건 좀 지켜가야 되는 그런 모습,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습니다. 학생이나 취준생은 전반적으로 이렇게 직장이나 회사 조직처럼 합격의 운이 상당히 긍정적인데 2월달은 어떠냐? 2월달은요, 무인월이 들어와서 정관에 이제 사지니까 뭔가 내가 노력, 이기려고 노력을 열심히 하는 모습이고, 2월달에 뭔가의 결과가 발표되는 모습이라면, 그냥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다. 이 정관이 이렇게 목곡토를 하는 것 같지만 얘를 또 장생을 시키거든요. 겁재는 장생시키고 나 또는 비견은 사지에 놓인다. 그러면 장생은 그래도 약간 긍정적인 기운이잖아요. 후원을 받고. 나는 사지니까 정신적으로 좀 이렇게 <laughs> 철학적으로 육체적인 것은 아니고 그런 모습으로 충만해지는 시기니까 어쨌든 겁재가 조금 유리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들긴 하네요. 근데 노력을 열심히 하고 하면 전반적으로 운이 이렇게 살인상생 들어오니까 그렇게 나쁘지만은 않다. 하지만 겁재한테는 조금 밀릴 수가 있겠다. 2월 달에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연애나 애정사 같은 경우는 뭐 기혼자든 미혼자든 마찬가지입니다. 남자분들한테는 이렇게 뭐 그닥, 그쵸? 이게 뭐 있겠다 없겠다. 근데 이제 겁재가 들어오니까 겁재는 재성을 분탈하잖아요. 기토일간 무토일간 마찬가지로 이 겁재 비견이 떴다는 것은요, 재성의 분탈이 야기된다. 그래서 내 친구나 내 경쟁자가 내 여자친구, 내 와이프를 또 이렇게 겁살, 망신살 막 들어와서 하니까 이제 약간 그 문제가 발생할 수 있겠다. 관리를 잘 해라. 내 여자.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요, 이게 정관이 이렇게 들어오잖아. 어쨌든 관인소통으로 1년 운이, 이성운이 상당히 괜찮은데, 정관이 이렇게 들어왔다. 근데 이게 어떤 정관이냐. 겁재 위에 아래에 있는 정관이니까, 임자 있는, 남자 같네? 소개받고 뭐 했는데, 내 뭐 아무튼 그렇게 임자 있는 남자 유부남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내 친구의 남자친구 이게 형살도 동해서 뭐 이런 모습도 있으니까 한 달 또 그런 복잡한 인간관계 또 그렇잖아요. 그래서 요거 100% 뭐 그렇다는 건 아니고 그럴 수 있으니까 이런 분위기가 조성이 돼서 내가 그걸 즐긴다 괜찮다 하면 하는데 그게 뭡니까? 그렇죠? 그건 아니니까 잘 본인이 처신 잘 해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건강적인 면, 활동적인 면에서는 일단 기본적으로 괜찮다. 1년에 이 제왕의 정인이니까 생각하면서 몸도 회복이 되고, 그리고 2월달 같은 경우는 이제 사지에 이렇게 들어가죠. 사지에. 그러니까 육체적인 활동보다는 조금 공부하고 정신적인 거에 치중을 2월달에 좀 해라. 아직 몸이 완전히 회복이 안 됐구나. 활동도 조금 육체적인 활동보다는 공부하고 기도하는 정신적 활동에 치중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자, 기토일간 마치겠습니다.